안녕하세요. JI-World입니다. 저번 주인 이월 십삼일 목요일에 저는 퇴사를 했습니다. 근무 기간은 약 삼 년 십일 개월입니다. 오늘은 제가 퇴사를 하게 된 이유에 대해서 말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다닌 회사는 급여는 높지 않았지만 워라밸이 보장되어 있어서 야근을 거의 안 했었습니다. 팀원에 물론 꼰대이신 분들도 있었지만 정말 친구처럼 지내는 상사분들도 많이 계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퇴사를 했냐면 첫 번째로 저희 회사는 물경력입니다. 일 년만 하면 거의 대부분의 업무를 마스터하게 되고 계속 반복 작업을 합니다. 참고로 생산직은 아닙니다. 그래서 저희 회사에서 다른 회사로 이직하신 분들 대부분이 경력을 인정 못 받았다고 합니다. 이것 때문에 저도 시간을 낭비하고 있다는 생각을 많이 가졌으며 현타가 정말 많이 왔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저희 팀은 버려진 낙오된 팀이었습니다. 회사 내에서 입지가 전혀 없었고 높으신 분들이 저희 팀을 되게 싫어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팀장이던 사람은 차장으로 좌천되었고 팀에 팀장이 없었습니다. 또한 상사분들이 진급을 하기가 매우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 다닌다고 생각했을 때 저 또한 진급이 어려울 것이고 진급이 어려우면 연봉 인상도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정말 의지하고 도움을 많이 받던 친하신 상사분 세 분이 비슷한 시기에 다 이직을 하셔서 팀에 친한 사람이 한 명도 없어졌습니다. 이게 제가 퇴사하는데 가장 큰 이유를 차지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직을 하기 위해 퇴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직 확정을 짓고 퇴사를 하면 좋았겠지만 사정이 있어서 퇴사를 하였습니다. 지금 퇴사를 한 지 일주일이 되었는데 퇴사를 한 게 맞나 싶기도 합니다. 솔직히 괜찮은 회사로 이직을 하려고 나온 건데 제 능력으로는 다녔던 전 회사보다 나은 곳으로 가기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어제 면접을 봤었는데 결과가 좋지 않았습니다. 원래 제가 자존감이 높은 편이 아니라서 그런지는 몰라도 겨우 한 곳의 면접을 본 건데 자신감이 확 줄었습니다. 이직한 선배분들도 다들 최근에 연락이 오면 힘들다는 이야기만 하고 제 친구도 업무와 상사의 잦은 폭언으로 퇴사를 하고 싶다고 저한테 말했습니다. 일단 아직 퇴사한 지 일주일이니 좀 쉬면서 생각을 해봐야겠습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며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